너 이거 어디서 났어?
나도 훔쳤지. 8년 전에 원준 선배가 이사한다 그래서 미경이랑 도와주러 갔다가 우연히 발견했어. 나한테 노을을 알려준 스승의 유필 원고를 발견하고 얼마나 기쁘던지. 원준 선배가 훔칠만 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 나이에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빛나고 슬픈 언어를 떠올렸을까. 그래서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날라리 양아치더라고. 그래서 돌려주려다가 이렇게 이미 베려버린 영혼한테는 영 쓸모없는 물건이다 싶어서 그래서 안 돌려줬던 거야.
에휴, 나도 이 꼬라지로 고향에 오기 싫었어. 너 저기 금이한양 컴플렉스 그런 거 모르지? 고향 떠난 남자들한테는 그런 것이 조금 있는데 네가 그런 것이 좀 심해.
내 고향은 폐양. 내 고향은 가난해서 보여줄 건 노을밖에 없네. 학수야. 고향에 오면 저기 저 노을빛이 너한테 비단옷을 입혀주고 있는 것 같지 않아?